저는 후배님들이 어, 취업 과정에서 많은 현직자 선배님들을 많이 컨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저는 두 가지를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꾸준함이고 두 번째는 멘탈 관리입니다. 어, 일단 취업 자체가 음, 단기전이 아니라 장기 레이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꾸준함을 가지고 매일매일 하나씩 이뤄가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음, 어떤 전형 결과에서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오면은 자신의 자존감이 매우 떨어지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멘탈 관리를 잘 하셔야지 끝까지 갈 수 있는 어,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로젝트와 인턴 이런 경험들이 좀 많이 필수하고요. 한 일 년쯤은 휴학을 해서 어, 회사에 다녀보는 것도 충분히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가장 많이 도움이 됐던 건 친구들과 스터디를 하면서 이제 본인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기 이제 분업했던 경험들이 도움이 많이 되었는데요. 좀 더 저학년 때부터 열심히 투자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